네, 안녕하십니까. 민트펠릭스입니다. 이, 이제 오늘 아까 최상봉 씨 관련해서 영상을 하나 찍어드렸고, 지금은 어, 이제 제 간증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명함을, 그걸 명함 업체에다가 이제 의뢰를 해가지고 명함을 만든 거예요. 이제 이거를 만든 거는 물론 내가 이제 만들었고 내 의지, 의지로 만든 거지만은 솔직하게 말하면 이거 하나님이 시켜서 내가 이거를 지금 하는 겁니다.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 다음 카페 주소가 있죠. 이 카페를 개설을 했습니다. 이 카페를 이제 개설을 한 것도 하나님이 개설을 하라고 그래서 내가 개설을 한 거고, 이 카페에 이제 모든 저의 병의 시작과 그리고 지금 치유하는 과정에 대해서 내가 간증문을 에이포 용지 한 열두 장 분량의 간증문을 적어놨어요. 이제 그것을 읽고 이 지금도 저처럼 원인을 알 수 없는 두통증 때문에 고, 고통받는 분들이 어딘가에는 존재를 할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내가 이 난치성 두통증의 원인을 밝혀냈기 때문에 누군가에게, 고통받는 분에게 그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카페를 만든 거고, 그리고 이 명함을 이제 만들어서 돌리고 있는 거예요. 처음에는 전단지를 이제 하려고 그랬는데 전단지가 돈이 너무 비싼 거예요. 그래서 전단지를 하지 못하고 이제 오백 장에 만 원, 이 명함을 선택한 것입니다. 오백 장에 만 원이고, 요 아래에 이제 이 카페에 굳이 들어가기 귀찮은 분이나 들어가기 어려운 분은 나한테 이제 연락을 직접 하라고 내가 밑에 카, 카톡 아이디까지 적어놨어요. 요즘에는 연세가 있는 분들도 카톡은 다 사용하시잖아요. 그래서 누구라도 이걸 보고 아, 자기가 지금 원인을 모를 두통증에 시달리고 있다 그랬을 때 이것을 안, 알게 되고 나를 만났다는 건 그분한테는 정말 행운이고, 그 행운은 그 사람으로부터 온 게 아니고 내가 전해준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이 나를 그 사람에게 만나게 한 거예요. 그 사람 두통을 고쳐주기 위해서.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거고 다른 목적은 없습니다. 어, 그래서 여러분들 주위에 난치성 두통증으로 이제 고생하는 분들이 있다면은 이제 영상을 보여주셔가지고 어, 그 원인에 대해서 자신이 겪고 있는 이제 두통증의 고통이 원인이 어, 제가 발견한 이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꼭 한번 보실 수 있도록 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